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신형 G80 2.5 터보. 자, 파퓰러 패키지 옵션을 추가해 놓은 신차가 약 5,800만원가량 하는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신형 G80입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도 남아있고 키로수도 아주 적당하거든요. 조금 이따가 천천히 한번 키로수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3천만 원대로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보증이 남아있지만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차량 번호는 313수에 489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자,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등속 조인트 쪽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습니다. 미션 쪽 살펴보겠습니다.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자, 엔진 하부 쪽입니다. 깨끗하죠? 뒤쪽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혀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 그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자, 스크래치 없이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자, 똑같이 많이 남아있고요. 휠 이쪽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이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고요. 휠 이쪽 깨끗하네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보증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하부 꼼꼼히 한번 살펴봤는데요. 전혀 누유되는 곳 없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살펴봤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옵션이 들어간 신형 G80 차량 내려놓고 옵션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 신형 G80입니다. 2.5 터보 2륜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년 8월 21년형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파퓰러 패키지 옵션을 추가한 신차가 약 5,800만원가량 하는 신형 G80 2.5 터보입니다.
외장 색상은 블랙이고요. 실내도 블랙입니다. 검정색으로 다 되어 있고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신형 G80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또 적당한 키로수로 얼마 타지 않아서 그런지 굉장히 좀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저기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키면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천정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시고요. 후진기어를 눌러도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Ambient light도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오토 스탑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시켜주고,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있고요. 터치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터치감도 좋고 이렇게 소리도 좋네요. 통풍 열선 시트 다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DIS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 자, 키는 아쉽지만 하나 있습니다. 키는 하나. 자, 계기판은 전자계기판입니다. 자, 사각지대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67,347km, 67,300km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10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가능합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이 가능하고요. 최초 등록일이 20년 9월이니까 25년 9월까지 가능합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은 수동이고요. 자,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자, ambient light가 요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버튼, 뒷자리 열선 시트, 후석 커튼 버튼이 이쪽에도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입니다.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다시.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고요. 그 밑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 안 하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LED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줍니다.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지만 꼼꼼하게 엔진룸도 살펴봐야겠죠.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하고 좋았죠. 자, 어떠십니까? 이렇게 키로수 좋고 기본적으로 또 파퓰러도 추가 옵션으로 넣은 제일 많이 찾는 옵션이거든요. 자, 신형 G80 가성비 좋게 3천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신차가는 5,800만 원, 약 5,800만 원. 시세는 4천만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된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신형 G80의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주위에 이렇게 좋은 신형 G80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신형 G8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